여러분 안녕하세요. Erica Erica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꼰대 영어랑 아재 개그를 알려드리려고요. 특이한 토픽이라 여러분이 재밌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꼰대의 기본 중에 기본이죠. 라떼는 말이야. 이거는 영어로 하면 when I was your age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너 나이 때는 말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짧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여러분하고 같이 보고 웃으려고 재밌는 memes들을 가져와 봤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Boomers는 베이비 부머 세대를 말하는 거고 사십육 년부터 육십오 년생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또래 사람들이 내가 너 나이 때는 삼십이 케이의 연봉이었고 차도 있었고 그리고 빚도 없었어. 그러니까 그만 이제 찡찡대 라고 했을 때 밀레니얼 세대의 반응이라는 거예요. 밀레니얼 세대는 다들 아시겠지만 팔십일 년부터 구십육 년생을 뜻하는 거예요. 저는 저 말을 들어본 적 없는데 들으면 진짜 빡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부모님이 나 때는 말이야 라며 잔소리를 하려고 하는 짜증나는 순간이라는 거예요. lecture는 사실 잔소리도 되지만 그거보단 보통 수업, 특히 이제 대학교 때 하는 수업을 뜻하기도 해요. 마지막 짤은 사실 꼰대 느낌은 아니고 그냥 웃겨서 가져와 봤어요. 나 때는 말이야 화나면 전화를 끊을 때 전화기를 내리칠 수 있었어 라고 말하는 건데 요새는 다들 이제 터치폰이니까 진짜 그럴 일이 없겠는 거예요. 진짜 생각해보니까 좀 신기해서 가져와 봤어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영어 표현의 라떼는 말이야는 바로 back in my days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정말 말 그대로 나 때는 말이야 라는 뜻인데 이것도 너무 설명할 게 따로 없어서 또 이거에 관련된 재밌는 memes들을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웃겨서 한 건데 포켓 다이얼이 이제 내 옷 주머니 안에 넣어둔 핸드폰이 잘못 눌려갖고 이제 누구한테 실수로 전화 거는 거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요새 핸드폰들은 이제 다 터치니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 때는 말이야 포켓 다이얼을 하지 않았어. 왜냐하면 핸드폰이 주머니에 들어가지 않았거든. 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재밌는 짤 찾아보다가 저도 놀래서 가져온 건데 나 때는 말이야 포켓몬이 백오십 개밖에 없었어 라고 써있는 건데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이제는 포켓몬이 팔백칠 개나 있대요. 와. 아, 그리고 참고로 포켓몬은 영어로 발음하면 포켓몬이 아니라 포키몬이라고 하셔야 돼요. 포키몬 이런 식으로요. 꼰대 영어의 마지막은 이건 사실 꼰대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어쨌거나 kids these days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저 문장만 말하면 하, 요즘 애들은 이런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저기 뒤에 살을 더 붙여도 돼요. 예를 들면 이거 같이 하, 요즘 애들은 어른을 공경할 줄 몰라 라든지 아니면 요즘 애들은 맨날 핸드폰만 붙잡고 있어 이런 식으로요. 이 짤만 봐도 이거를 어떤 느낌으로 쓰시는지 아, 느낌이 오시죠?
그리고 이제 아재 개그로 넘어와서 우선 아재 개그는 영어로 하면 제 생각엔 dad joke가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lame joke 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lame이 약간 유치한, 썰렁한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니면 아재 개그를 이제 영어 외국 아 영어 쓰는 친구들한테 소개해주고 싶으면, 설명해주고 싶으면 you know those lame dad jokes? 라고 다 이렇게 붙여서 써도 돼요. 제가 제일 많이 들어본 아재 개그는 I'm on a seafood diet. 난 지금 해산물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저 말 들으면 물어보게 되잖아요. 그게 무슨 다이어트야? 이러고 그러면 I see food and I eat it 라고 개그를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I see food, 나는 음식 보면 먹어. 네. 두 번째로 많이 듣는 건 회사나 학교에서 진짜 많이 듣는 건데 이건 꼭 아저씨뿐만 아니라 직장 동료들이나 친구들이 약간 어, 시덥지 않게 말할 수도 있는 건데 내가 뭐 열심히 하는 거 보고 Are you working hard or hardly working? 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열심히 일하고 있어? 아니면 일 거의 안 하고 있어? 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phrase 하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니까 말장난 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좀 색다른 걸 다뤄봤는데 어떠셨어요? 사실 이걸 만들면서 이런 걸 좋아하시려나 싶었는데 뭐든 다 알면 좋은 거니까요. 그죠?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으면 like랑 구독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